네스프레소 광고에 조지 클루니 상대역으로 늘씬한 미녀가 한 명 나옵니다. 한눈에 봐도 예쁜 모습이며 미소가 아름다운 얼굴인데요. 맞습니다. 바로 송중기의 아내가 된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입니다. 지금부터 그녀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는 1984년 7월 21일 영국인 아버지와 콜롬비아인 어머니 사이에서 영국 런던에서 태어났습니다. 키는 171cm로서 큰 키입니다. 그녀는 14살 때부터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자랐으며 보코니 대학교에 진학해 경영학도 전공했는데요. 2002년 이탈리아 영화 사랑이라 불리는 여행에서 여자 주인공 시빌라의 아역으로 데뷔했어요. 그 후로도 여러 활동을 하면서 배우로서의 커리어를 쌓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잘 알려지게 된 계기는 바로 네스프레소 CF에 출연하면서부터입니다. 다시 봐도 눈에 띄는 외모를 가지고 있군요. 2019년 이후로 특별한 활동이 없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크게 이슈가 되는 일이 발생했어요. 바로 우리나라 배우 송중기와의 교제 사실. 2022년 12월 그녀와 송중기가 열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그 이유로 송중기가 시상식에서 수상소감을 말할 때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와 그녀의 반려견 이름을 함께 언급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송중기 지인 결혼식에 그녀가 함께 나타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확신하는 분위기로 바뀌었는데요. 또한 인천국제공항에 함께 입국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졌어요. 소속사에서는 한 여성과 좋은 감정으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두 사람의 만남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길 바란다. 라는 입장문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상대 여성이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라는 것은 밝히지는 않았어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녀와 송중기가 산부인과를 방문했다는 목격담이 SNS에 올라오기도 하고 그녀의 임신 루머까지 퍼지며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에 대한 관심이 커져갔는데요. 결국 2023년 1월 30일 송중기가 공식 팬카페에 사실을 알리게 됩니다. 그녀와 혼인신고를 했으며 임신 중이라는 사실을 발표를 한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에 축하를 보내며 둘의 행복을 기원했어요. 일본과 중국 그리고 CNN에서조차 이 사실을 보도하면서 크게 이슈화됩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우려를 표하기도 했는데, 왜냐하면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의 과거 이력이 문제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녀는 2012년 3월에 촬영된 케이티의 사진과 5월에 촬영된 사진을 비교해보면 확연히 다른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것이 케이티가 2012년 3월에서 5월 사이에 출산한 것이 아니냐 하는 얘기가 나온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 후로 한 명의 여자아이와 함께 영화 홍보 공식 석상에 함께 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또한 과거 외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딸과 아들을 낳은 미혼모임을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와 송중기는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해 보이고 사랑이 넘쳐 보이는데요. 현재 이태원의 200억 원대의 단독주택에 보금자리를 꾸렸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두 사람이 부부로서 행복한 가정생활을 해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이야기 튜브롤이었습니다.